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상대방은 나와의 관계를 완전히 끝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잠시 거리를 두며 감정 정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감정이 남아있고 나를 여전히 매력적으로 생각하며 관계를 되돌릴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다만 갈등이나 자존심 문제로 쉽게 다가오지 못하고 있고 연락은 이, 삼 주 내에 올 수 있으며 내가 먼저 움직인다면 더 빠른 재회도 가능합니다. 이 조합은 감정보다 현실적인 요소로 인해 갈등이 생긴 관계를 나타냅니다. 감정이 식어서가 아니라 상황적인 문제로 멀어졌을 가능성이 크며 재회의 열쇠는 성실한 노력과 시간 투자에 달려 있습니다. 재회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 정도이고 현실적인 조건이나 환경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관계가 완전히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식으로든 다시 회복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 과정은 감정보다 서로 신뢰를 기반으로 한 노력이 필요하며 재회 가능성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상대방은 다시 시작한다면 이번에는 진짜 잘해보고 싶다는 마음이고 애정과 그리움이 남아 있습니다.